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셈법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수를 만드시고 셈을 사용하시고 또 완벽하게 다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셈법이 있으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셈법은 우리하고 완전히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해 놓으시고 뭐 백 개, 천 개 별을 넣어 놓으신 게 아니라 우주를 가득 별로 채우셨어요. 하나님의 셈법은 어떤 셈법이냐? 충만함이라는 셈법이에요. 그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 자녀를 주겠다 그랬는데 하나 둘을 주시거나 열, 백을 주신 게 아니에요. 하늘의 별과 같이 주시겠다. 꽉 채워주시겠다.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셈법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셈법으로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다. 오 플러스 이는 오천, 불가능이죠. 오 플러스 이 이퀄 오천, 불가능해요. 틀린 계산이에요. 근데 하나님에게 올려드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축사하니까 오 플러스 이는 오천 플러스 열두 바구니. 충만함으로 채워지고 열두 바구니나 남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떡을 이백만 명이나 먹어야 되는데 불가능입니다. 우리 셈법으로는 불가능. 근데 하나님 셈법으로는 간단해요. 충만하게 채워주면 끝나요. 충만한 하나님의 셈법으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축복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